우리는 매일 숨을 쉬고 음식을 먹으며 에너지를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이 바로 활성산소인데요. 이 물질이 적당할 때는 내 몸을 지켜주지만 과도하면 다양한 염증이나 질병을 만듭니다. 오늘은 우리의 건강을 위해 꼭 알아야 할 활성산소에 대해 알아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이 산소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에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산소가 필요합니다. 이때 산소가 우리 몸에서 연료처럼 쓰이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물질이 함께 만들어집니다. 마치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달릴 때 배기가스가 나오는 것처럼 몸이 에너지를 쓸 때 이런 배기가스 같은 활성산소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그래서 적당한 양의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활성산소는 몸에 들어온 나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공격해서 없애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우리 몸이 스스로 청소하는 것과 같은데요. 필요하지 않은 물질이나 나쁜 것들을 없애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량의 활성산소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많아질 때입니다. 마치 자동차 배기가스가 너무 많이 나와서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많이 쌓이면 이로 인해 심장병, 암, 당뇨병 같은 여러 가지 만성질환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의학 박사들은 활성산소를 염증을 부르는 만병의 씨앗이라고 말하는데요. 과도하게 생성될 경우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손상은 우리 몸의 다양한 만성염증과 노화, 그리고 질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인데요. 구체적으로 활성산소가 어떻게 만병의 씨앗의 원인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만병의 원인인 이유 첫째, 세포의 디엔에이 손상. 활성산소는 세포 내 디엔에이를 공격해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디엔에이는 우리 몸의 모든 생명 활동을 조절하는 중요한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활성산소가 디엔에이를 변형시키면 세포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되거나 변형된 세포가 암세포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손상이 축적되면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마치 책의 한 면이 찢어지면 내용이 잘못 전달되는 것처럼 디엔에이가 손상되면 세포가 제대로 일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세포막과 단백질 손상입니다. 활성산소는 세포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세포막을 공격하여 손상을 입힙니다.
세포막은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외부 침입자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활성산소가 세포막을 손상시키면 세포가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세포 내부의 중요한 단백질을 변형시켜 세포의 정상적인 활동을 방해합니다. 이렇게 세포의 손상이 누적되면 신경질환, 당뇨병, 관절염 같은 다양한 만성질환 같은 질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가 만병의 씨앗이 되는 이유 세 번째는 만성염증과 질환이 생기는 원인인데요. 활성산소는 염증 반응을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염증은 우리 몸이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울 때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많으면 과도한 염증을 유발해 몸의 조직을 지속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이렇게 만성염증이 발생하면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같은 심혈관계 질환이나 폐질환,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활성산소가 많으면 내 몸이 스스로 상처를 계속 긁어내는 것처럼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로 인해 심장병이나 고혈압 같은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넷째, 혈관 손상과 심혈관 질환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혈관을 손상시켜 혈액순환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특히 혈관 내벽을 공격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이런 손상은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면 혈관을 마치 녹슨 파이프처럼 만드는 것이 활성산소입니다. 혈관이 손상되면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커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다섯째, 노화 촉진입니다. 활성산소가 세포를 계속 공격하고 손상시키면 몸의 자연스러운 재생 능력이 떨어져 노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피부의 탄력이 감소하고 주름이 생기는 것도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해 피부 조직의 단백질을 변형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뇌세포도 손상돼 치매와 같은 노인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피부가 주름지고 기억력이 약해지는 것도 활성산소의 영향이죠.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로 적당할 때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등 유익한 역할을 하지만 과도할 경우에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제 지나치게 많은 활성산소는 줄여야 되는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요. 활성산소를 줄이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건데요. 활성산소의 과잉 생성으로 생기는 나쁜 점을 막기 위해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산화제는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는 것을 막아주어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토마토, 블루베리 같은 과일 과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활성산소의 나쁜 영향을 막아주는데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E가 풍부한 음식인 오렌지나 아몬드, 해바라기씨 등을 자주 섭취하면 좋습니다. 음식 못지않게 규칙적이고 적당한 운동은 활성산소를 줄이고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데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몸의 면역력이 올라가고 활성산소가 몸에 해가 되는 수준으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와는 반대인 경우 활성산소를 늘려야 하는 상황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활성산소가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적당한 활성산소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공격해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감염에 걸렸을 때나 상처가 났을 때 몸은 활성산소를 이용해 외부 침입자들과 싸웁니다. 만약 활성산소가 너무 적다면 몸이 스스로를 방어할 능력이 떨어져 감염을 이겨내기 힘들어집니다. 몸이 감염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활성산소가 꼭 필요합니다. 감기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면역세포들이 활성산소를 만들어 세균과 바이러스를 공격합니다. 감기에 걸리면 몸이 스스로 세균과 싸우기 위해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내는데요. 이를 통해 몸이 세균을 제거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당한 운동을 하면 일시적으로 활성산소가 늘어나는데요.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걷기나 가벼운 조깅 같은 적당한 운동을 하면 활성산소가 생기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몸이 조금씩 강해지면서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그렇지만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만들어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적정 강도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지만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활성산소가 적당할 때는 우리를 지키는 방패가 되지만 너무 많아지면 세포를 공격해 다양한 질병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서 규칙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활성산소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 활성산소가 필요한 순간에는 몸이 자연스럽게 면역 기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평상시에도 적당한 운동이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야말로 활성산소에 유익하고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을 살리면서도 해로운 영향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이제 여러분들도 오늘 보신 영상을 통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만병의 씨앗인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음식으로 낫지 않는 병, 약으로도 못 고친다고 믿는 건강백과였습니다.